각 지자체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홍성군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홍성군 역사문화시설관리사업소 신나라 학예연구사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전해주실 소식 어떤 내용인가요?
저희 홍성군에서 운영하는 고암 이응노 생가기념관에서 여름방학 기간을 활용한 어린이와 청소년 대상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 교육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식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자, 그럼 먼저 이응노 생가 기념관이 좀 어떤 공간인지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요?
이응노의 집은 다양한 문화시설과 함께 자리하고 있는데요. 고암 이응노 생가기념관은 홍성에서 태어난 고암 이응노 화백을 선양하는 기관이자 일종 미, 일종 미술관으로 등록된 곳이에요.
네.
그래서 홍북읍 중계리 생가터와 함께 위치해 있고 미술관뿐만 아니라 북카페, 예술문화 자료실, 창작 스튜디오와 함께 전시, 교육, 작품 수집, 예술가 지원 등의 여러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뭐 방학을 맞은 자녀들과 함께 찾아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먼저 어린이 대상의 프로그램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이응노의 집 어린이 교육 프로그램 슬기로운 생활이라고 있는데요. 올해 슬기로운 생활은 미스터리 다이어리란 주제로 이응노 삶의 여정, 예술로 기록하다란 전시와 연계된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감상활동과 창작활동이 결합된 프로그램인데 자체 제작한 일기장과 대나무 펜, 그리고 그 이응노 화백이 창작 재료에 한계가 없었던 그런 화가거든요.
네.
그래서 그러한 예술적 정신을 이어서 어린이 친구들도 식재료를 화-, 활용해서 이응노의 그날의 일기 혹은 오늘 나의 하루를 기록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러면 뭐 청소년 프로그램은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청소년 교육 프로그램은 고암 아카데미를 운영할 예정인데요. 올해 일 기를 맞이해요. 감상교육과 창작 워크숍, 미술 특강, 진로 탐색 이 네 가지 영역을 모두 아우르는 통합예술교육 아카데미입니다. 청소년에게 미술을 감상하고 창작하는 유희를 느끼게 하고 학교 교육과는 또 다른 커-, 커리큘럼으로 미술관과 창작 스튜디오에서 큐레이터나 예술가를 경험할 수 있고요. 진로를 탐색하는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음, 네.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실 것 같은데 참여를 원하는 분들은 좀 어떻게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어, 이응노의 집 대표번호로 전화하셔서 직접 전화로 접수 가능하고요. 지금 인기가 좋아서 빨리 신청하지 않으면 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
음, 네.
그 프로그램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뭐 지역 주민들에게 전하고 싶으신 말씀도 있을까요?
네, 고암 이응노 생가기념관은 홍성군의 유일한 미술관이기도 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큐레이터를 포함한 전문 학예 인력이 항상 홍성의 예술적 감각과 문화를 선도하고 향수를 증진시키는 일에 소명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시, 교육, 수집, 연구, 예술가 지원 등의 업무를 하고 있는데 이에 주민 여러분들께서는 많은 관심과 애정으로 바라봐 주시고 전시나 교육, 문화 프로그램들을 통해 여가 생활도 즐기시고 일상이 예술이 되는 순간을 많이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홍성군 역사문화시설관리사업소 신나라 학예연구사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